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부동산티비 구독자가 삼만 오천팔백오십칠 명, 예, 이번 주에 삼만 육천 명 돌파하겠네요. 예, 많이 많이 구독해 주세요. 예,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월요일 주말에 뉴스를 안 읽었더니 내용이 좀 많고요. 어, 오늘은 또 생각나는 얘기 하나 있어서 좀 별도로 가급적이면 영상을 하나 남겨볼까 합니다. 자, 부동산 뉴스 빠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올해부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가 시행이 됐죠. 정확하게는 유예됐던 게 이제 종료되면서 재건축 부담금들 통보가 시작됐는데요. 예상보다 조금 많이 더딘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올해 일월 일일 기준으로 사업 시행인가가 났던 사업장들 같은 경우 삼 개월 뒤에 자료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내용 가지고 통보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 아무튼 이제 두 개 단지, 메인 강남권에 있는 두 개 단지가 나왔습니다. 반포현대 아파트가 나왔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문정동 일삼육 번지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 나왔는데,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만한 단지들이 많이 있죠. 어, 서울이라든가 수도권의 이 재건축 사업으로 진행되는 곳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축 부담금을 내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알려진 건 두 개지만 실제 내용을 살펴보니까 부산 등 여러 곳들 이미 지금 재건축 부담금 통보된 지역들이 많이 있다 그래요. 한번 볼까요? 자, 그, 저, 그 부분들을 정리한 기사인데, 헤럴드 경제에서 지금 얘기한 기사인데, 어, 올해 부활한 이후에 전국적으로 열네 개 사업장이 부담금 예상액을 통보받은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강남을 제외하면 대체로 천만 원 이하라고 합니다. 어, 천만 원 이하. 그러니까 별로 재건, 재건축 부담금이 크지 않은 거죠. 강남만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어, 이 강남 이외 지역의 재건축 사업 추진했던 데들이 소규모 재건축들이 많아요. 연립주택, 빌라 이런 것들을 이제 소규모 재건축해서 뭐 열몇 세대짜리가 뭐 이삼십 세대 정도 되는 뭐 이런 것들 포함해서 굉장히 소규모 단지들, 예, 이었던 거 많죠. 이 부분 일단 사례를 보면 그렇습니다. 어, 서울은 집, 높은 집값 상승이 예상돼 부담금도 가장 높은 지역으로 현재까지 세 곳 통보받았는데 오월 반포현대가 일억 삼천오백육십구만 원 일 위고, 그 다음에 구월 사일날 받은 문정동 일삼육이 오천칠백구십육만 원으로 이 위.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 그 다음에 강남구 대치쌍용 이 차가 어, 나오면 이제 가격들이 갱신될 거라고 보는데, 현재까지는 삼 위가 은평구 구산동 연희빌라 재건축이 칠백칠십만 원, 예, 칠십구 가구의 그 연희빌라가 백사십육 가구의 아파트가 되는 소규모 사업이죠. 대구에서도 있는데 뭐 칠백오십만 원, 뭐 기존 사백십구 가구 아파트를 천백구십 가구로 늘리는 사업. 근데 그렇게 큰 재건축 부담금이 아주 큰 건 아니죠. 예. 여기는 일반적인 재건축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수성구 지산시영 아파트 일 단지는 백구십만 원으로 예상됐고 칠백 가구가 팔백구십구 가구로 늘어났는데요. 북구의 복현시영, 신영, 신암 일 구, 신암 십 구역은 분담금이 없을 것으로 예상됐고, 인천 경기에서도 사백사십만 원, 뭐 선부동 이 재건축구역이 사백사십만 원, 부평구의 부평아파트는 오만 칠천 원, 뭐 안양시 비산동 진흥로얄은 부담금이 없고, 그러니까 보면 서울의 강남권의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예, 거의 재건축 부담금이 그렇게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큰 부담이 아니다. 예, 강남 빼면 천만 원 이하로 되게, 어, 적다. 예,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준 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재건축 부담금 관련해서 예, 어, 중앙일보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기사를 하나 낸 게 있는데요. 어, 저는 사실 이제 문정동 일삼육 재건축 부담금이 얼마나 나올까 굉장히 궁금하긴 했는데, 왜냐하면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라서 주택 공시가격이 아무래도 좀 낮게 책정되는 부분 때문에 재건축 부담금도 예상보다 또 많이 나오는 그런 사, 사정이 생기지 않을까 싶긴 했는데, 뭐 예상치만큼 딱 나왔어요. 그래서 어, 왜 그럴까 싶어서 봤더니 이유를 보니까 그러네요. 이 지금 이 재건축 부담금 어떻게 내나 해서 계산 산식이 나왔는데, 자, 재건축 부담금은 종료 시점의 주택가액에서 뭘 빼냐면 개시 시점 주택가액에다가 정상 주택 가격 상승분 총액, 개발 비용, 예, 요거를 이제 다 더해서, 그러니까 나중에 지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이십억이 됐다. 근데 시작하는 시점에서 예를 들어 집값이 십억이었고 그냥 가만 냅뒀어도 올라갈 가격이 예를 들어 이억이고 집 짓는 데에 삼억이 들었다. 그럼 이억, 삼억, 오억에다가 원래 집값이 얼마였지? <laughs> 말하면서 까먹었네. 예, 아무튼 그렇게 원래 집값에다 정상상승분 개발 비용 더한 거보다 종료할 때 개발, 이, 그 종료할 때 주택가액, 그러니까 재건축을 통해서 플러스된 부분이 더 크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부과율을 곱해가지고 어, 이 조합원 일 인당 평균 초과이익이 얼마 이상이면 예, 이제 초과 금액의 몇 퍼센트를 재건축 부담금으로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일억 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와, 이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초과 금액 오십 퍼센트를 재건축 부담금으로 부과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평균 초과이익, 일 인당 평균 초과이익이 일억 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정부랑 반반, 상승분 반반 나눠 먹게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강남 지역들 초과 금액이 커지는, 그러니까 전체적인 액면 금액, 매매가 자체가 엄청 커지는 그런 지역들이 예, 재건축 부담금을 많이 낼 수밖에 없는 예, 그런 구조예요. 구조적으로 보면 설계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보면. 근데 문정동은 그러면 왜 예상가만큼 나왔느냐, 오천칠백만 원 정도 나왔느냐 봤더니 예, 보니까 요 내용 때문에 그래요. 문정동 일삼육의 재건축은 일반 분양분이 적고, 예, 그러니까 일반 분양분이 그렇게 많지 않대요. 다세대주택 빌라들이 많았었나 봐요. 단독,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인데. 그리고 용적률도 이백오십 퍼센트로 반포현대 등 아파트보다 오십 퍼센트 포인트 낮고, 그러면 반포현대는 삼 종이고 아마 이 문정로 일삼육은 이백오십이면 아마 이 종 또는 뭐 중간에 섞여가지고 용적률 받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늦게 재건축을 시작해서 집값 상승폭이 크지 않은 이유도 있다. 다시 말해서 삼 년 전 이천십오 년 유월에 추진위 승인을 받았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요 기간 자체 동안 상승, 이, 그러니까 사업 기간 추진 시점 자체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승분을, 그러니까 추진 시점 자체의 가격이 되게 높았다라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갭이 상대적으로 좀 줄기 때문에, 그러니까 되게 빨리 추진했기 때문에 재건축 부담금도, 그러니까 시작하고 나서 얼른 막바지까지 왔기 때문에 재건축 부담금도 적게 나온 셈이다. 뭐 이렇게 지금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다른 사업장들, 뭐 반포 삼주구나 대치쌍용 이 차 이런 데들 같은 경우는 어, 아파트 주변 시세도 높고요. 대치쌍용 이 차 같은 경우는 대치동이잖아요. 그리고 반포 삼주구는 바로 아크로리버파크 길 건너 쪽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반포에 있는 거고, 이제 주변 가격도 높고, 그다음 사업 추진했던 기간도 길고 하기 때문에, 예, 시작 시점부터 상승분도 훨씬 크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예상치보다 높게 나올 수 있을 거다. 어, 이들 지금 이제 반포 삼주구랑 그 다음에 쌍용 이 차 같은 경우 두 개 단지의 재건축 부담금이 아마 올 연내에 통보가 될 건데, 예, 재건축 후 예산 집값도 되게 올라가면서 어, 많으면 뭐 오억 원을 넘길 수도 있을 거다라고 업계가 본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요 두 개 단지의 재건축 부담금 통보액이 얼마가 될지가 앞으로, 어, 재건축 투자에 있어서 사람들이 재건축 부담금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하나의 기준이 될 거고, 예, 심리를 많이, 예, 심리를 좌지우지하는데 크게 영향을 끼칠 이슈, 어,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구억엔 팔지 맙시다. 부동산 교란 주범 아파트 담합이란 제목의 기사인데요. 요새는 커뮤니티, 특히 이제 단체 카톡방을 이용해서 실시간 모니터, 가격 사수 모의들을 한다. 어, 십 년 전에는 이게 이제 부녀회에서 이런 거 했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동네 부동산에서 아파트 시세를 얼마에 매물을 붙여놓으면 부녀회가 가서 지금 이 동네, 이 아파트에서 장사 안 하려고 그러냐, 이 가격에 왜 매물을 내놓냐고, 이 물건이 어디 있냐고 하면서 부녀회가 항의를 해서 중개업소가 <laughs> 밖에다가 이제 이 방을, 이, 이런 매, 이 가격에 매물이 있어요 라고 이제 홍보를 못 하게끔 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근데 시대가 바뀌니까 요새는 이제 아이티 기술이 발달해서 과거처럼 사람들이 과거에는 이제 동네 부동산 다니면서 이 부동산 중개업소 벽에 붙어있는 이 유리창에 붙어있는 매물 홍보판을 보고 이제 들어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거의 인터넷으로 사전에 다 확인하고 움직이죠. 그래서 뭐 네이버 매물 주로 확인하고, 이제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일단 물건이 얼마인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개업소 액션을 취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인터넷 여러 이 부동산 정보 사이트에 올라오는 가격들이 굉장히 어떤 시세를 체크하거나 이런 데 있어서 중요한데, 이제 이렇게 드러나게 이 정보가 이렇게 오픈되다 보니까 이 드러난 가격들이 하나의 기준점이 되고, 우리 아파트가 제 가격을 받고 있느냐 받고 있지 않느냐 등등 이제 소유자들 이해관계인들 입장에서는 되게 민감하게 이 부분에 반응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체 카톡방이라고 지역마다 단체 카톡방 또는 뭐 이제 아파트 단지별 카톡방도 만들어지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요새는 밴드라든가 이제 뭐 네이버, 네이버 카페, 지역 카페도 있지만 이 밴드 같은 좀 폐쇄적인 형태, 외부 사람들이 진입하는 데 일정의 장벽이 있는 이런 closed community를 통해서 이해관계인들이 모여 있으면서 얼마의 이런 부동산 가격, 어, 우리 아파트 얼마짜리 나왔는데요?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면 저거 있는 매물이에요? 없는 매물이에요? 등등 이제 그 부동산 중개업소를 달달달달 괴롭혀가지고 이거 없는 물건인데 부동산 중개업소가 허위로 올린 거예요. 어, 이거 부동산 중개업소도 좀 싼 매물들 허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전화 받으려고 그런 식으로 어, 소위 말하는 어, 부정한 영업을 하는 업체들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적극적으로 신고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가짜인지를 솔직히 말해서 뭐 모든 사례들을 다 이렇다 저렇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허위 매물로 영업을 하는 부동산 중개업소도 엄연히 있고요. 한편으로는 진성인 매물들도 진짜 급해가지고 이렇게 싸게 내놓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또한 야 저것도 허위 매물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해관계인들, 아파트 소유자들이 그 매물 내리라고 허위 매물이라고 신고를 하면 이 허위 매물로 취급이 돼서 이렇게 뭐 매물 사이트에서 내려간다거나 하는 예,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상황은 그런 건데요. 기사 보니까 이래요. 이게 담합행위로 봐야 되느냐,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 이하로 매물이 나오는 걸 못 나오게끔 적극적으로 아파트 주민들이 방어하는 이런 행위 자체가 어, 이게 담합이냐라고 볼 때 일단은 담합은 아니래요. 그러니까 이 공정거래법상 담합, 담합행위의 처벌은 사업자이기 때문에 개인인 입주자들, 소유자들은 처벌 대상이 해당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공정거래법상 조항으로는 담합으로서 처벌할 수 없는 상황인데, 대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업무상, 형법상 업무방해죄 또는 이제 공인중개사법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 좀 뭔가 처벌을 할 수 있는 조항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런 행위들을 못하게끔, 예, 그렇게 하겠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국토교통부는 일반 형법의 업무 방해죄로 규정해 처벌하는 것보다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지난 사월부터 공인중개사법의 처벌 내용을 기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런 행위 자체를 뭐 법으로서 <laughs> 이제 또 막겠다라고 하는 건데, 대체 어떤 근거로 어떻게 법이 이런 내용을 못하게끔 막을지 모르겠고요. 어, 오픈 카톡방 이런 것들에 이제 사람들이 보통 보면 예를 들어 백 명이 모여있으면 백 명이 얘기 다 하는 거 아니라 이제 그 중에서 얘기하는 몇십 명 있거든요. 이제 이런 얘기 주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할 거고, 그러면 거기 카톡방에 들어와 있는 익명성을 기반으로 해서 보통 주로 들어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잠복해 있으면서 이런 행위들 하는 것들 쭉 캡처하고 있다가 나중에, 예, 신고해서 뭐 무슨 과태료 이런 거, 포상금 이런 거 받고, 예, 그런 형태로 변질되지 않을까, 예, 그런 우려도 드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재개발 규제로 혼란 가중되나 시장, 시장 전전긍긍, 예, 이란 제목의 기사입니다. 자, 이게 재개발 쪽으로 이제 투자들이 많이 움직이는 게 있고, 아무래도 재건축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나 재건축 조합원 지위 변경 금지 규정 때문에 거래들이 많이 제한되고 있어서 매매는 좀 제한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 수요들이 재개발 구역들로 옮겨가고 있고, 재개발 구역의 프리미엄도 되게 높아지고 있는 현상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재개발 투자를 좀 막자, 재개발로 쏟아지는 투자 수요를 좀 막자라는 측면에서 재개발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규제들이 고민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얼마 전에 사실 이제 요 부동산 티비에서 이 규제 관련해서 얘기를 한 바 있는데 그 내용이 이제 기사로 나왔어요. 자, 보면 재개발 입주권의 전매금지 기간을 확대하는 방안이 시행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에 조합원 지위 변경이 금지되는 거 것을 이제 좀 앞당겨가고 재건축처럼 이 조합 설립 인가 이후로 앞당기는 방안 등을 좀 고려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언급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되게 문제가 심각하다 <laughs> 여기 나왔네요. 예. 조합 설립 이후부터 조합원 지위 변경이 금지된다면 강제로 가입된 토지 등 소유자는 사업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재산을 처분할지조차 막혀 재산권 행사를 침해받게 된다라고 지적했다고 하는데, 이게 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예, 좀 양면성이 있거든요. 얘를 이게 지금 사실 나중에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개정이 된다고 하면 다퉈봐야 되는 문제인데, 법률적으로 이 재개발 사업은 기본적으로 강제 조합원 제도를 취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이 재개발 사업에 동의하지 않는, 애초에 재개발 구역 지정 지금 서울시에서 누가 하냐면 서울시장이 지정하거든요. 구역 이렇게 면적 정해놓고 재개발 구역 지정을 해요. 그러면 이제 토지 등 소유자들이 칠십오 퍼센트 동의를 받아가지고 조합 설립을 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팔십 퍼센트가 동의하고 이십 퍼센트는 재개발 구역 지정부터 처음부터 계속 반대했어요. 반대했다 하더라도 이 이십 퍼센트 사람들은 강제 조합원이 되는 거예요. 재개발 구조상으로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재개발 처음 시작하는 것도 동의하지 않았는데 조합 설립 나랑 뜻이 다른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 동의를 했다고 해서 나는 강제로 조합원이 돼. 그러면 나는 중간에 아이씨 들어, 나는 그러면 니네 꼴 보기 싫으니까 시세껏 팔고 나가겠다 라고 하는데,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조합원지 양도가 금지되잖아요. 재개발 사업에서. 그러면 이 사람의 것을 양수해서 들어오는 다른 양수인은 조합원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조합원이 안 되고 청산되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 애초에 처음부터 비동했던 사람들 물건을 살 수가 없잖아요. 사지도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지도 못하고 꼼짝없이 청산받고 나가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청산, 청산받는 것밖에 없는 거죠. 재개발도 반대했는데 그러면 좀 시세껏 프리미엄이라든가 이런 것들 기대할 수 있게끔 팔고 나갈 기회라도 줘야 되는데, 만약에 강제조합원 제도 내용으로 해석이 돼서 된다고 하면 이것처럼 아예 그냥 청산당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반대로 아 그러면 이 그런 강제조합원 제도의 어떤 이런 해석은 물리적으로 이런 경우 재개발 사업에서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좀 어, 무리가 있으니 반대로 이 제, 조합 설립 인가에 동의하지 않은 예, 그런 이 토지 등 소유자 같은 경우는 예, 전매를 하고 조합원 조합 가입을 안 했다라고 하면 예, 양도하고 나갈 수 있고, 양수한 사람이 다시 조합원 가입하면 이렇게 분양 대상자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만약에 유권 해석을 그런 식으로 법제처에서 내리잖아요. 그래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laughs> 재개발 구역 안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나지 않죠. 왜? 아, 조합 설립 인가는 당신들 사업 가시고 싶으신 분들이 하시고요. 나는 일단 내가 조합 설립에서 사업 가는 걸 희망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나는 동의한 나는 사고팔고를 못하니까 동의하지 않은 않게 되면 나는 사고 팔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사업은 가시고 나는 동의를 하더라도 제일 끝에 가서 분양 신청할 때쯤이나 가서 할 테니까 예, 그냥 당, 당신들끼리 사업하세요. 나는 동의 안 하고 일단 상황을 지켜볼게요. 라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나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재개발 사업도 못 가는 거예요. 다 그렇게 생각하면 조합 설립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이런 규제가 생기면 재개발 사업은 파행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진짜 만약에 이렇게 한다고 하면 굉장히 악수를 두는 걸 텐데 그런 부분까지도 섬세하게 고려해서 예, 제도 개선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기사입니다. 뛰는 집값에 나는 청약 가점 절망의 이공삼공이라 그랬는데, 어, 저는 참 이게 이제 기사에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 청약 제도에서 배제된 세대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아무리 청약 가점이 높다고 하더라도, 예, 지금 아파트 서울 안에 분양되고 있는 좋은 아파트들, 뭐 당첨만 되면 프리미엄이 억대로 형성되는 이런 인기단지들 좋은 거 많은 거 알죠. 근데 내게 아니라는 게 문제죠. 정부는 청약가점 제도, 청약제도를 개선을 해서 집을 못 갖고 있었던 무주택자들에게 기회를 넓혀주겠다라고 얘기하지만, 물리적인 공급 자체가 제한적인 상황에서 물리적으로 서울 안에 정비사업으로 또는 택지는 뻔한데, 예, 공급될 수 있는 물량은 별로 없죠. 가점의 폭, 가점의 비중을 높인다고 하면 결국 청약 가점에 의해서 소유자들, 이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들이 정리가 되는데, 청약 거점이라는 게 결국 무주택을 오래 하면서 이 부양가족을 많이 있었으면 청약통장에 오래 가입한 사람들이 청약 가점이 높은 구조가 되는 거고요. 결국 사십 대 분들, 뭐 또는 사십 대, 오십 대의 무주택 분들, 이런 분들이 한 지금 이십 년 기다렸다가 십몇 년 기다렸다가 쌓아놨던 가점 가지고 이제 서울 안에서 지금 공급되는 알짜 아파트들, 새 아파트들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택을 너무 사고 싶은 이십 대, 뭐 이공삼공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삼십 대 가장들, 어, 이제 아이들 좀 뭐 애들 유치원 가고 뭔가 좀 안정적인 어떤 생활 환경을 갖추려고 하는 이 세대들이 본격적으로 지금 집을 사야겠다, 이번에는 사야겠다라고 맘먹고 시장을 보기 시작했는데, 청약은 먼 나라 얘기인 거예요. 계속 청약해봐도 안 돼. 왜 보니까 왜 안 될까 생각해봤더니 제도 자체가 나한테 집 주려고, 나한테 지금 시점에 나에게 집을 주려고 만들어진 제도가 아니라는 걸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거죠. 일 년 한, 일 년 정도 청약 넣어보면, 아, 내 거 없구나라는 걸 알거든요. 추첨제가 있던 시절에는 어떻게 추첨이라도 요행으로 운 좋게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라도 있지만, 지금 투기과열지구 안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국민주, 국민주택 규모 이하는 지금 가점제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실상 추첨으로는 없으니까 가점이 낮으면 기회 자체가 없는 거거든요. 예, 저도 제가 뭐 맨날 몇 번 말씀드려봤지만, 예, 저는 청약통장을 통해서 아파트 당첨돼 본 적이 없어요. 예, 제가 청약하던 시절에는 가점제라는 건 없었고, 어, 무주택 세대주, 삼십, 만 삼십오 세 이상 무주택 세대주가 전체 공급 물량의 뭐 오십 퍼센트, 나중에 규제가 강화되니까 칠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점제 대신에 삼십오 세 이상의 무주택 세대주 우선적으로 집을 받아가는 그런 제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추첨제를 하더라도 경쟁률이 사십 대 일 나와요. 그럼 인기 아파트 뭐 사십 대 일, 오십 대 일 나오면 실질적으로 사분의 삼은 내 거 아니고, 왜냐하면 무주택 세대들 삼십오, 만 삼십오 세 이상 무주택 세대들이 가져가니까 남는 이십 퍼센트 물량 가지고 뺑뺑이 돌리는 건데, 그럼 사십 대 일이면 경쟁률이 실제로는 뭐 백육십 대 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되겠어요? 안 되지. 그래서 그거 몇 번 한, 한 이 년 하다가, 아, 이 분양에서는 내가 집 마련 안 되는구나 해서 포기 완전히 <laughs> 했었거든요. 아, 그래, 그리고 나서 이제 분양권 살 수 있는 거 사가지고 저도 첫, 처음 내 집 마련했었는데, 이제 제가 십, 한 십삼 년, 사 년 전에, 십사 년 전에, 십삼 년 전에 결론적으로 이천오 년에 제가 첫 분양권을 매입했거든요. 마지막 청약하고 나서 사 대 일 경쟁률이었거든요. 그래서 사 대 일이면 요거 되지 않을까? <laughs> 사실 되게 기대했어요. 이거 추첨제 물량으로 사 대 일 정도면 가능하지 했는데 그것도 떨어지더라고요. 그게, 어, 암사동의 롯데캐슬 퍼스트였는데, 예, 그거 떨어지고 나서 바로 분양권 샀거든요. 아, 청약으로는 난 도저히 안 되는구나 해서 샀는데, 지금 이제 그것도 이제 당시에 주상복합 아파트만 일 회 안에 전매 가능한 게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저도 겨우 그걸로 이렇게 첫 집 마련했던 건데요. 지금 이제 제가 그 당시에 느꼈던 감정들을 지금 삼십 대 분들이 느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점제 현실 반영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정책이라고 하는 게, 어, 이 결국 물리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물량은 딱 제한적인 거고, 받고 싶은 수요는 지금 엄청 많은 시절인 상황인 거고, 분양가를 또 엄청나게 높여놨으면 또는 시세껏 다 분양하게 했으면 그 과정에서 이 금액 주고는 내가 분양 못 받겠다라고 이렇게 갈릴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허그가 분양가, 고분양가 규제를 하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분양가가 싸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당첨만 되면 먹을 게 억대로 보이잖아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참 과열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하에서 나는 배제됐구나. 이 정부가 생각하는 나는 실수요자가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배제된 느낌을 받으면서 엄청나게 상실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예, 뭔가 제도를 개선을 하자라는 목소리가 있지만 현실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만약에 파리 대책 이런 거에 따라서 차라리 제도 개선을 안 했으면 추첨제 물량이 계속 있었으니까 됐을 텐데, 뭐 다시 그럼 대빠꾸에서 추첨제 물량을 만들어주자. 뭐 그때는 지금이랑 뭐 상황이 다른가요? 그러니까 이 정책이라는 게 어렵고 아쉽고, 예, 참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가 없는 그런 어려움이 있네요. 저는 이 수요층들, 이 수요층들이 지금 결국, 결국 청약에서 안 되니까 결국 지금 막 살려고 대출 끌어 모아가지고 살 수 있는 거 없나 다니면서 계속 지금 신고가 갱신하는데, 어, 매매가들 갱신하는데 일조하고 있는 분들이 거의 이분들인 것 같아요. 정말 공포감에 따라서 더 이상, 어, 내가 살 수 있는 집들이 더 오르기 전에 지금이라도 붙어야겠다라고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본적인 해결책? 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아무튼 뭐 집값 상승하는 이런 추세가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 예, 이, 이 계층들, 이 계층들이 상실감 또는 공포감이 결국 이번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히 주요한 변수로서 계속 작용할 거다. 예, 가격, 집값을 끌어올리는 데서 어, 굉장히 역할을 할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요거 영상 올리고요. 짤막하게 클립 하나 더 정리 준비해서 한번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예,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힘내서 또 다른 영상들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입니다.